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험악한 들개의 벽을 넘어 드디어 사십삼 레벨 몬스터를 잡으러 왔습니다. 예, 첫 번째 사십삼 레벨 몬스터는 또 강아지예요. 주니어 불독을 잡으러 동굴 속 동굴이라는 곳으로 왔습니다. 자, 그래서 주니어 불독이 어떤 아이템을 주는지 한번 간단히 훑어보고 가도록 하죠. 주니어 불독은 레벨 사십삼에 체력 이천삼백, 경험치 백이를 주는 몬스터입니다. 자, 드랍되는 아이템은 목비, 뭐 물고기 작살 이런 걸 주고 망지 십 호를 주네요. 예, 그렇게 맛있는 아이템은 안 줍니다. 그런 거로 망지도 딱히 특전을 걸지는 않을게요. 어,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주니어 불독의 특전이 있다면, 특전이랄까 특이사항이 있다면 주니어 불독 송곳니도 이제 찰리 중사 일 등상이 귀지라는 거, 귀지 십 호라는 거, 그것만이 뭐 하나의 위안이지 않을까. 아, 주니어 불독은 뭐 금방 하겠지. 그래도 어, 이렇게 주는 아이템이 많잖아 일단. 험악한 들개만큼 고생하진 않을 거야 아마. 자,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 몬스터 일 득템 도파민 챌린지 레벨 사십삼 주니어 불독 챌린지 스타트. 야, 이제 지금까지 어, 우리 시청자분들이 험악한 들개에서 도파민을 느꼈다면 이제는 내가 느낄 차례가 아니겠니? 그렇게 생각 안 하니 주니어 불독아? 이대로 가면 내가 어, 강아지를 싫어하는 채로 오늘 밤 방종을 해야 될 수도 있는데 그러면 안 되지 않을까? 우리 주니어 불독씨, 그 험악한 들개가 씌워놨던 어, 강아지에 대한 오해를 어서 풀어주지 않을래? 주니어 불독은 어떤 아이템을 줄까? 정말 정말 궁금해. 아, 근데 왠지 목비 줄 것 같다. <laughs> 꼬라지가 목비 줄 것 같아. 한 삼십 분 놀려 먹다가 목비 딱 뺏고 끝낼 것 같은데요? 주니어 불독이 크면 아주 훌륭한, 훌륭하고 강한 불독이 되지. 불독이 또 크면 더 강하고 강력한 파이어독이 되지. 불독과 파독. 근데 여러분 그거 알아요? 어, 이 불독이 얼핏 보기에는 불속성인 것 같잖아. 근데 불속성이 있는 건 파이어독밖에 없어. 불독까지는 무속성이야, 무속성. 아, 그래도 뭐랄까, 확실히 몹젠이 많네. 시, 그리고 이렇게 아이언 에로우로 좀 시원시원하게 밀 수 있어서 좀 만족스러운 구조긴 하네요. 여기 여기 잘 왔네 그래도. 오! 물고기 작살 득템 해주면서 예, 어, 주니어 불독 컷 해줍니다. 감사합니다. 물고기 작살 먹는 거 봐시, 보셨죠? 예, 물고기 작살 나왔습니다. 주니어 불독 멍멍 컷! 예, 감사합니다. 명중률 일상인가 이거? 물고기 작살. 물고기 작살이 봅시다. 공 이상의 명중 일상이네. 오호호, 맛있는 거 먹었는데요? 감사합니다. 아, 그래. 어? 멋들한테, 멋들이래 자꾸. 어, 험들한테 그렇게 고생했으면 좀 쉽게 깨는 몹도 있어야지. 이러면 이제 진짜 강아지 혐오증은 <laughs> 탈출했네요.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십삼 레벨 몬스터 스파커를 잡으러 아쿠아리움으로 왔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스파커에 관한 정보도 간단히 훑어보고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죠. 자, 스파커는 사십삼 레벨 몬스터입니다. 경험치 백삼에 체력 이천사백을 가진 그런 몬스터입니다. 자, 주는 아이템은 또 목비를 주고요. 뭐, 뭐, 뭐 이런 거 주는데, 올림푸스라던가 활공 육십 퍼센트를 먹으면 좀 좋긴 하겠죠. 어, 활공 육십 퍼센트는 비싸기 때문에 특전을 걸고 할게요. 특전은 여전히 이제 저겁니다. 슈피겔만의 목걸이에요. 이제 슬슬 껴야지. 그러면은 바로 시작해 볼게요. 바로 왼쪽으로 가면 바로 나오거든요. 일 몬스터 일 득템 도파민 챌린지 레벨 사십삼 스파커 챌린지 스타트. 하늘색 말고 파란 색깔이 스파커입니다. 이 다음 맵에 더 많이 나와요. 막 죽을 때 소리가 너무 기괴한 것 같다. 근데 오늘은 동물만 잡아. 사십삼 레벨 전부 동물임. <laughs> 주니어 불독 스파커 흑죠. 전부 동물이에요. 사십삼. 물개가 최악이 될지어다. 몹젠율을 보세요. 최악이 될 수가 없어. 야, 물개고기 백 개 모았다. 물개도 자존심이 있네. 어? 아, 근데 요, 요 스파커는 영 점 영일 퍼센트 드랍률 있는 게 목비밖에 없네. 확률이 조금 낮네, 다른 템들이. 그래서 그런 걸지도. 그러면 목비가 뜨면 되지 않겠나? 저격수 하시는구나. 어, 근데 저격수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직업이. 아이언 에로우 몇 번을 써도 질리지가 않아. 이렇게 재밌는 직업을 단지 보마보다 안 좋다는 이유만으로 님들만 했던 거야? <laughs> 이제 나중 팔십오 넘어가면 strafe 쓰면서 와 재밌다 그런다고요? 기대가 됩니다. 레벨 팔십오 되면은 뭐 잡고 있을까? 그것도 궁금하네. 리플레로 가시는구나. 팔십칠에 리플에 가면 뭐해요? 불캔 잡나? 숲갈 이런 데 가는구나. 공붕이는 결국 샵이라는 큰 산을 넘어야 돼. 그것만 넘으면 근데 공붕이는 그냥 탄탄대로긴 합니다. 막 신궁도 사실 보마보다 구리다 구리다 말만 많지 사냥터는 진짜 잘 가는 편이거든요. 샵 삼십이면 신궁도 뭐 남둥 이런데 무조건 취직되고 사냥은 신궁이 더 좋다. 어. 아 근데 사 차 보마는 사냥도 딸깍 사냥이어가지고 너무 편해 보이긴 하더라. 그냥 폭시 쭉 눌러놓으면 다 죽잖아요. 사냥이 편해 보이는 건 확실히 보마가 편해 보여요. 그거는 부정할 수가 없어. 가끔씩 이제 망용동 이런 데 지나가다 보면은 보마 가만히 서가지고 폭시만 써. <laughs> 그러면 못 죽어. 스파커? 스파커 생각 외에 강적인가? 몸 많아서 빨리 끝난다고요? <laughs> 또 방심했어 나. <laughs> 또 방심한 사리뿌입니다. 요놈의 입이 방정이지.
크로노스랑 로보토이한테 당해놓고 또 방심했어. 이따위 물개 상대로 오십 분이나 하다니 열받네. 아니 왜 프리저는 칠 분 컷 해줬잖아. 스파커는 왜 이러는데. 나 피곤해 물개야. 그러면 이제 슬슬 showdown을 받아볼까요? 한 시간이 경과했습니다. 스파커야, 꼬장 부리지 말고 날 좀 놔주겠니? 저 네 시까지도 안 나오면은 이월시키겠습니다. 네 시까지만 할게요 오늘. 피곤해서 안 되겠다. 그래서 어제처럼 하다가 졸면 안 되니까. 아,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 방송 때 다시 켜서 스파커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이런 복병이 있었을 줄은 몰랐네. 근데 왠지 느낌이 다음 방송 키면 한 오 분에서 십 분 내에 끝나버릴 것 같은데. 아무튼 <laughs> 오늘은 날이 아니었던 걸로 해두자 우리. 안녕 안녕. 뿌아뿌아.
그 다음 날.
자, 스파커 바로 이어서 잡을게요. 일 몬스터 일 템 도파민 챌린지 레벨 사십삼 스파커 이 차전 챌린지 스타트. 아니 근데 나 이거 스파커를 왜 이렇게 오래 잡았을까 어제? 근데 나 지금도 이해가 안 돼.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다. 스파커에게 득템을 못했어요 아직. 근데 스파커가 뭐라고 진짜 이렇게 애를 먹이는 걸까? 뜨뜨뜨 물개 코디 귀엽다고요? 귀여운데 왜 템을 안 줄까? 아니 진짜 스파커 이게 이렇게 오래 잡을 몹이냐고. <laughs> 미치겠네. 이게 이렇게 오래 잡을 몹이야? 어? 야! 여기 오자마자 생전 안 주던 행크를 주기 시작했어. 느낌 좋아. 생전 안 주던 행크도 뱉고 기대해도 되는 부분적인 부분? 저 행크 또 나왔어. 기대해도 되는 부분적인 부분? 아, 나 오늘 물개 컷 해야 돼. 아, 잠깐만, 왜 이렇게 몹전이 적어졌지? 뭔가 이상한데? 여기 보고 때문인가? Hi hi. 아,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 분 정도는 뭐라고 해야 되지? 어, 사 차 하고 도파첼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지도. 사 차 전직 딱 하고, 어, 사 차 스킬 딱 배운 다음에 일 레벨 달팽이부터 해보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내가 처음에 그것도 생각했었거든요. 그것도 그거 나름대로도 나쁘지 않았을 거야. 막 스피드감 있고. 오늘도 물개만 새벽 세 시까지 잡려고요? <laughs> 제발 그런 일은 없지 않게 해줘. 정보, 일본은 내일 공휴일이다. 내일 바다의 날이니까 아쿠아리움 왔어요. 바다의 날. 일본은 공휴일이 참 웃겨. 바다의 날, 산의 날 막 이런 게 있어. 팔월 중순에 산의, 산의 날 있고. 일본 공휴일의 가장 큰 특징은 어, 종교로 인한 공휴일이 없다는 거야. 우리나라는 성탄절, 석가탄신일 이런 게 있잖아요. 일본은 성탄절도 휴일이 아니야. 십이월 이십오일 평일입니다. 그래서 일본은 이제 옛날부터 야오요로즈의 쿤이라고 해가지고 팔백만 신이 있는 나라라고 막, 어, 그런 전설이, 전설이랄까 전통이 있어가지고 이제 어떤 신이라도 이제 인정을 해주면은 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다 쉬어야 된다. <laughs> 그렇게 되기 때문에, 예.
천황 탄신일 말고는 다른 날은 휴일로 인정을 안 해준대요. 그런 대신에 이제 공휴일 중에 있는 게 바다의 날, 산의 날, 뭐 경로의 날, 스포츠의 날 막 이런 게 있어요. 그 다음에 춘분, 추분도 쉬고. 아, 맞아요. 천황 바뀔 때마다 천황 탄신일 바뀝니다. 이번에 저 원래 그 헤이세이 때는 천황 탄신일이 십이월인가 십일월인가 그랬거든요. 근데 이번에 레이와는 이월 달에 있어요. 천황 바뀔 때마다 쉬는 날도 바뀌어요. 일본은 천황 힘이 없어요. 권력이 거의 없습니다. 그냥 진짜 무늬만 왕인 그런지 그렇게 된 지 오래죠. 전쟁 끝나고부터는 거의 그래 됐죠, 일본은. 천황이 계속 대를 이어오고는 있지만 딱히 권력은 없어요. 권력은 이제 저기 총리 내각제에 다 일임해버렸고 상징적인 존재로밖에 안 됐습니다. 정신적 지주죠 그냥. <laughs> 스파크 어머려나 진짜 열받네. 아. 저 물개야, 나한테 왜 이러는데? 이러시는 이유가 있을 거라고 아니에요. 나 솔직히 험악한 들깨는 들깨니까 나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 근데 이 새끼 세 시간은 좀 아니지 않냐? 이렇게 제니 많이 되는데. 물개야, 물개야. 어제는 들깨, 오늘은 물개. 큰일났다. 걔가 형을 좋아하나봐. 오래 걸리네. 물개한테 다정하게 대해주면 나온다고 한다고요? 물개야, 물개 박수. 물개 박수 한번 쳐주면 뭔가 많이 잘못됐는데? 많이 잘못됐어 뭔가 이거 지금. <laughs> 득템하는 꿀팁 알려드립니다. 뭔데요? 물개를 잡고 아이템을 띄우면 됩니다. 그 너 이런 펑클 색자 같은 놈이. 스파커야, 스파커야, 형 소리 지를 준비됐다. 스파커야, 어, 형 샤우팅 날릴 준비됐다. 넌 아직 준비가 안 됐니? 스파커야, 형 준비됐어. 오늘은 도파민이 많이 나오네요. 왜 많이 나오는데? 야, 지금 방송 켜고 도파민 한 방울도 못 먹었는데? 방송 켜고 아직 도파민을 못 먹었어! 당신의 그 도파민은 어디서 나온 겁니까? 화면을 꺼두고 몰래 템을 집어넣고 득템한 척 하려 한다고요? 그렇게 할 거면 도파차를 그냥 안 하죠. 그렇게 할 거면 안 하고 말지. 씨. 어디서 본 템플릿이라고요? 먹방 유튜버가 목배 타는 거랑 비슷한 거 아니야? 그 정도로 어, 시청자들을 기만하는 행위잖아 그건. 목뱃은 아니 뱀먹은 처음이라고요? <laughs> 뱉은 걸 먹는 개더럽잖아. 스파커 도대체 뭐예요? 나한테 왜 이러는데? 자, 스파커 주는 템 다시 한번 읊어볼까요? 모피 표창, 다크본인, 다크 피에레타 치마, 에메랄드 둠, 크레센트, 펫장비 점프력 주문서 육십 퍼센트, 활 공격력 주문서 육십 퍼센트, 올림푸스 이렇게 줍니다. 주는 아이템 아홉 개밖에 없었구나. 어, 그렇게 만만한 놈은 아니었네. 갑자기 납득이 가기 시작하는. <laughs> 나는 들깨도 싫고 물개도 싫다. 내가 더 잘할게. 목비라도 주면 안 될까? <laughs> 진짜 스파커야. 내가 어 족밥몹 취급해서 많이 속상했지. 내가 잘못했어. 진짜 한 번만 용서해주면 안 돼? 스파커야 미안해. 주먹밥에 김이 안 왔다고요? 어, 그거는 진짜 중범죄인데? 김이 없으면 환불을 넘어 고속감이다. 진짜 화날 것 같은데. 나도 옛날에, 진짜 옛날이긴 한데 간짜장을 시켰는데 짜장이 안 오고 면만 와가지고 배달앱이 없던 시절이었어요. 그래서 <laughs> 짜장면 자주 시켜 먹는 집이었거든. 그리고 짜장이 안 왔어. 어? Hi hi. <laughs> 내 시간 다 내가. <laughs> 그 코디 얼마예요? 오, 비싸. 어렸을 때 저 일 세대 포켓몬 있잖아요. 이상해씨 파이리 꼬부기 중에 꼬부기 제일 지, 좋아했는데 훈이 같아서 싫었다고요? <laughs> 아니에요. 저 꼬부기 용감한 꼬부기였어. 그 써, 저렇게 선글라스 끼고 다니면서 막 소방대원도 하고 용감한 꼬부기였는데. 꼬부기. 아, 내 시간을 넘기다니 정말 암울하군요. 이놈이 만만한 놈이 아니었네. 물개 의자 있으면 저기 좀 앉아있어 보라고 하려고 했는데 물개 깔고 앉아버리고 싶어요. 저 지금 몹시 화가 나서. 나 이등병 때 그 군대에서 요자 쓰면 안 되고 단아 까로 해야 된다 그러잖아요. 진짜 개 이등병 때 선임한테 뭐 합시다 그래가지고 <laughs> 개 털렸어. 왜 선임한테 명령하냐고 씨발. <laughs> 그런 기억이 나네 진짜. 나는 그때 이해를 할 수가 없었다. <laughs> 합시다라고 안 하고 하시지 말입니다. 뿌님, 저 누워서 보게 잠깐만 먹지 말아주세요. 어, 불 끄고 컴퓨터 끄고 누울 때 동안 안 뜰 것 같은데요? <laughs> 득템할까봐 후다닥 누웠다고요? 자, 스파커야, 저분이 이제 내 방송 보다가 어, 주무실 것 같은 십오 분쯤 됐을 때 템 떨궈봐. 나 소리 지르게. 아, 근데 여러분들도 군생활 할 때 그 기상나팔 불기 전에 어, 연병장에서 나오는 노래 같은 거 있었어요? 기상 십 분 전인가 오 분 전에 나오는, 우리는 투애니원 파이어가 맨날 나왔는데 그 아, 악몽의 노래라고 <laughs> 막 이제 기상 오 분 전 스트레칭을 합시다 막 그러면서 맨날 파이어 틀어줬었는데. 역시 그런 거 있었던 데는 있었구나. <laughs> 나 지금 예민하다. <laughs> 아, 그래도 지금 이제 숏다운이 왔어요. 우리의 사랑스러운 숏다운 분이 와주셨다. 확률 주작해도 안 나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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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어, 오자마자 먹었다. 어, 이게 숏다운인가? 아, 진짜. 와, 목비 나왔어요. 숏다운 진짜 짱이네. 아, 네 시간 삼십오 분 만에 목비 표창 먹어주면서, 아, 컷합니다, 컷. 감사합니다. 스파커, 물개 물개, 컷! 자, 여러분, 사십삼 레벨 몬스터 흑저를 잡으러, 예, 무릉에 왔습니다. 그래서 흑저 브리핑을 한번 해보고, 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흑저는 무릉에 사는 사십삼 레벨 몬스터, 체력 이천사백에 경험치 백삼을 주는 그런 몬스터입니다. 그래서 흑저가 주는 아이템은 또 목비를 주네요. 목비. 올림푸스 뭐야? 어? 어? 예? 흑저랑 스파커랑 주는 아이템이 복사 붙여넣기인데요? 다크보니만 안 주네. 흑저랑 스파커랑 주는 아이템이 복사 붙여넣기고 심지어 한 종류 적은데? 와, 이 새끼도 쉽지 않겠는데요? 벌써부터 드랍, 드랍 라인업이 좀 지읒됐음을 시사해주는데, 자, 그렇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아무튼 그래서 시작해볼게요. 일 몬스터 일 득템 도파민 챌린지 레벨 사십삼 흑저 챌린지 스타트. 아, 그래도 흑저야, 인간 세계에는 보상심리라는 게 있거든. 흑저야, 내 말 오해하지 말고 들어. 내가 지금 방금까지 스파커라는 물개 새끼한테 네 시간 반을 갈아놓고 왔단 말이야, 흑저야. 그러면 너는 어떻게 해야 되겠니? 흑저 저거 생긴 거 보세요. 말 안 듣게 생겼다. 저거 봐봐라 진짜. <laughs> 말 진짜 안 듣게 생겼다 흑저. 어, 근데 쟤는 잘, 여기도 쟤는 잘 되긴 한다 확실히. 호저보다는 훨씬 낫네요 쟤는. 아주 그냥 사십삼 레벨 몬스터들이 다 어, 개새끼들이네요 이거. <laughs> 그나마 주니어 불독이 아주 착한 녀석이었어. 흑저는 그래도 저번에 나한테 템을 준 이력이 있다고. 이번엔 구십일 채널로 왔네요. 흑저님, 나 좀 도와주세요 흑저님. 흑저야, 전에 줬던 빨간 종이 있잖아. 나 그거 기억한다고. 전에 줬던 빨간 종이 우리 한 번만 더 주자. 지금 주는 거야 지금. 저 바늘 삶지 말고 <laughs> 빨간 뭔가를 준다고요. 육십 퍼센트 주문서 있잖아. 나 너가 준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 그거 뭐 주문서 좀 달랬다고 그렇게 뭐 벼락에서 날 밀어버리면 어떡하니? 그러면 안 되지. 날 떨궈버리면 어떡해. 버릇없게. 날 발로 찬 놈이 누구야? <laughs> 근데 흑저 타격감 진짜 별로다. <laughs> 뭔가 때리는 맛이 안 나는데 흑저 몹을 때리는다는 느낌이 안 들어요 별로. 저 허리 흔드는 거 보세요. 흑저 가만히 서 있을 때 허리 돌리는 거 보세요. 당신은 이제 흑저의 허리 돌림을 의식하게 됩니다. <laughs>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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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허리 돌리는 거 봐. Hi. 뭐야 이분 벌써 오십 찍었어요? 오십 렙이시네. 팔십 로우고 <laughs> 바꾸자. 오케이. 오, 감사합니다. 자연산. 자, 자연산인지 아닌지 이상 골크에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오, 잠깐만, 근데 나 이거 석궁 공격력 주문서 열 장이나 있는데 한번 발라볼까요? 오? 아, 오? 오? 잠깐만. 아, 오작. 아, 아까비. 오작은 아깝네 조금. 구십 골크 됐고요. 골든크로우는 근데 아직 해금이 안 됐습니다. 왜 이렇게 원석을 주니? 이제 열받는 게 이 새끼들 주는 원석도 똑같은데? 스파커도 오팔이랑 흑수정 줬잖아. <laughs> 이 새끼도 오팔이랑 흑수정 주네. 행크 주는 것도 똑같고. 아, 누가 봐도 복사 붙여넣기 해놓은 몹인데 진짜 이거? 아, 이럴 거면 그냥 몹을 만들지 마. 왜 만들어서 날 고통 주는 건데? <laughs> 복사 붙여넣기 수준이잖아. 야, 아까 먹은 목비를 여기다가 제물로 바치는 거야. 그러면 다시 목비가 나오지 않을까? 목비를 제물로 바칩니다. 나 흑저인데 목비 같은 거 뿌려서 열받았다. 그러면 다시 뱉어. 야, 다시 뱉으면 되지. 목비 같은 거 뿌려서 열받았으면 환불해줘, 환불. 오면 다시 뱉어. 여기 뿌려놓고 기부제 지내자. 여기 있는 흑저가 이제 목비를 줄 겁니다. 목비 아니어도 돼, 흑저야. 목비 말고 어 다른 템이어도 돼. 꼭 목비를 줄 필요는 없어. 뭐야? 예? 잠깐만, 저거 예? 이거 지금 호저템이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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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저템인가 이거? 아, 호저템이잖아. 아씨, 열받네. 호저가 목비 가져갔다고? 아, 개열받네 진짜. 아씨. 흑저할 땐 호저 띄우고. 네, 아이씨. 이 새끼들 청개구리인가? 청개구리가 아니라 고슴도치입니다. 근데 잠깐만. 호저가 많이 나오는 맵에선 흑저가 템을 줬지. 흑저가 많이 나오는 템에선 호저가 템을 줬잖아요. 그렇다는 건 요 앞맵에 살짝 가가지고 거기 있는 흑저 잡으면 템 나올 수 있어. <laughs> 어, 뭐야. <laughs> 뭐야, 언니. 나도, 나도 그래요. 근데 가끔씩 이제 진짜 개터무니 없는. 예? 예? 아, 진짜 별다람쥐 씨발. 아니야, 뭔 소리야. 이제 흑저만 주면 돼. 이제 흑저 차례야. 이제 이제. 어, 근데 이게 진짜 효과가 있네. 진짜 아깝다. 별다람쥐가 아니고 흑저한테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쌤, 쌤 여기 한 시간 됐으니까 쌤 저 장실 좀 갔다 올 테니까 작업, 작업 좀 쳐놓으십시오. <laughs> 오늘 레비님이 작업해주시면 바로 템이 뜨던데 흑저는 과연 어떨까요? 나는 근데 왠지 템이 뜬다면 이 맵에서 뜰 것 같아. 여기가 흑저가 더 적게 나오는 맵이잖아요. 그래서 템이 뜬다면 이 맵에서 뜰 것 같아. <laughs> 뭐야, 돈, 돈 뿌려놓은 거 뭐야. 의식이야, 의식. 진짜 고통의 벽이다, 흑저 스파커. <laughs> 이렇게 고통일 줄은 몰랐다. 오솔길도 한번 오라고요? 오케이. 여기 쓸고 갈게. 이제 새집 살림을 하는 거야? <laughs> 아, 근데 이 집은 반찬이 좀 별로네. 또 올게. 근데 도파체라면서 한 몬스터가 장비 두 개 주는 광경을 보고 싶다 진짜. 그런 광경이 나오면 진짜 대박일 낀데. 근데 무릉이 무릉도원을 컨셉으로 만들어진 곳이잖아요. 근데 여기 고슴도치가 왜 살아? 무릉도원과 고슴도치는 무슨 상관관계가 있는 거지? 아, 신선들이 쓰는 침이라고. 고슴도치 설화 몰라요. 그런 설화가 있구나. 진짜 몰랐네. 한번 찾아봐야겠다 나중에. 뭐라? 야! 지금 오십 분째 이러고 있는 거잖아. 게임 재밌다. 메이플 재밌다. 아, 잠깐만. 또 옆맵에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laughs> 앉아있 내 밑으로 내 밑으로 다 쏘아. 부조리다, 부조리, 부조리. 병장을 기다리게 한 번이라고. 어, 무시무시해. 리바이 병장님 또 기다리고 계시겠다. <laughs> 와, 역시 병장님 일 잘하시네. 이 솜씨가 장난 아니네. 대단하십니다, 병장님. 사십삼 레벨은 뭐랄까 고역이네, 고역. 그냥 고행길이네요 여긴.
한 마리 넘어가기도 힘든. 자, 흑저야 두 시간 땡! 흑저야 두 시간 땡 했다. 두 시간, 두 시간 땡! 사십삼 레벨 몬스터 흑저 스파커. 진짜 내가 기억한다. 어? 흑저 스파커 이 십쇼끼들. 사십삼 레벨 몹은 어? 주니어 불독 빼고 다 나가있어. 씨. 주니어 불독만 있어. <laughs> 어떠시 리발? 어, 집에 갈 거야? 아, 자러 가려고요. 잘 가용. 한 시간 도와주시면 많이 도와주신 거지. 어, 뭐야? 뭐고 이건? 파란색 두건 뭔데 이거? <laughs> 이거 뭔데 이거? <laughs> 아, 파란색 두건 뭐냐고. 아, 흑저 차례라고 새치기 하지 말라고. 흑저 차례라고. 내일 한 방에 뜨는 거 아니야. 그 기대를 하고 내가 스파커를 이월 시켰는데 이월 시키고 두 시간이 더 걸렸거든요. 스파커랑 흑저는 이거 메이플의 음모인 게 분명해 이거. 오늘은 좀 심하네요. 내가 운이 없는 건지 아니면 사십삼 레벨 몬스터가 진짜 어, 유별나게 지독한 건지 뭐 둘 다인 건지 잘 모르겠지만은. <laughs> 개바다 흑저야 십놈아 흑저야. <laughs> 레벨업을 하고 말았습니다. 와, 삼 차 전지까지 앞으로 여덟 걸음. 야, 이제 파워 넉백도 마스터 했고요. 자, 그러면은 포커스를 좀 찍어볼까요 이제? 일단 스포를 모아봅시다. 그니까 지금 나 악몽의 연쇄가 사십이 레벨 험악한 들깨부터 해가지고 주니어 불독은 유일하게 빨리 끊었고 그 뒤로부터 스파커 흑저. 아 진짜 우리 니가 템을 하나만 주면 끝낼 수 있다. 우리 윈윈 하자, 윈윈. 너는 그만 죽고 나는 자러 가고 윈윈. 흑저야 한 번만 도와줘 진짜. 흑저야 제발 제발 한 번만 도와줘 흑저야 제발. 내가 잘못했어. 한 번만 도와줘 진짜. 목비라도 떨궈줘. 왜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니 흑저야. 신성한 흑저의 제단에 제물을 한번 바쳐볼까요? 신성한 흑저의 제단에 돼지머리를 하나 던져봅시다. 얼롱. <laughs> 신성한 흑저의 제단에 바치는 제물입니다. 리튬의 원석도 하나 뿌려놔 봅시다. 이게 그렇게 귀한 거래. 야, 오늘 좀 더 해봅시다. 뭐라도 뜰 것 같은데 진짜. 만약에 이번에도 또, 또 저 다른 몹이 템을 주면 좀 생각해 볼게요. 일단, 일단 뭐라도 뜰 때까지 해봅시다. 화이트데이보다 흑저가 더 무서운 것 같다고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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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 흑적 컷! 아, 더 큰 피해를 다 득템해주면서 어, 흑제 컷 해줍니다. 아, 흑제 컷 드디어 컷했습니다. 아, 세 시간 십구 분 만에 대사투 끝에 흑저 컷 했습니다. 아. 흑저 도치도치 컷!